자, 오늘 삼성중공업을 여러분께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오늘 어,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중공업에 대한 어떤 거를 좀 알려드릴까 이제, 이제 말씀드리고, 자, 재료, 자, 재료랑 이제 뉴스, 자, 어떤 뉴스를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지, 그 다음에 핵심 모멘텀, 이제 모멘텀에 대한 분석을 좀 같이 해드리고, 자, 다음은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이죠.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이 정말로 중요해요. 그리고 매수, 매도, 이제, 이제 세력 평단가, 평단가, 그 다음에 매집량, 여기 대한 대응 전략을 이제 핵심된 거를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 네 개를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우선 삼성중공업, 자, 지금 뉴스를 보시면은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이천칠백, 아, 이천이백칠십오억의 수주를 이제 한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 이제 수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우선 얘들은 자, 유에스 달러로 다 돈을 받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달러 금액이 이 나머지 이제 이 배를 운반할 때 우선 계약금 십 퍼센트 먼저 받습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나중에 받게 되는데, 문제는요, 이거를 돈을 냈을 때, 냈을 때 거기에 대한 달러 환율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많이 결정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수에즈 마크, 막스급의 유조선 두 척이 아까 기사로 보여드린 건데, 우선 이제 원래는 탱커, 이 탱커가 이제 건조를 잘 안 하고 있었어요. 말 그대로 마진이 별로 안 좋거든요. 그냥, 그냥 혹 이 단가가 좋은 이제 금액이 좀 괜찮은 가스선, 엘피지선 이런 거에 좀 많이 치우치고 있었는데 수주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탱커에 대한 이게 많은 양을 좀 많이 받, 다른 나라에서는 이 탱커선도 많이 받아요. 근데 잘 안 하다가 지금 가릴 게 뭐가 있어요, 이 회사 입장에서는. 일단 수주 무조건 하고 봐야죠. 그래서 이게 수에즈 막스급이 좀 사이즈가 꽤나 커요. 그래서 성과가, 이 척당 성과가 팔천육백만 달러거든요. 지금 사월 달 같은 경우가 현대 삼호중공업에서 팔천오백이십육만 달러로 좀 두 척을 수주했는데, 아무튼 탱커, 탱커에 대한 이 건조 시장을 좀 확실히 좀 좋게 지금 보고 있죠. 그래서 좀 아마 조만간 또 다른 추가 수주에 대한 공시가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가 가스선을 제외한 일반 상선의 경우가 선가의 상승폭이 꽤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연속으로 건조를 계속하고 있었고, 수익성 개선 효과를 좀 봤을 때는 이제 이 년에서 삼 년 전에 건조했던 선박들에 대한 수금이 이제 이번 연도에 되겠죠. 그럼 당연히 영업이익에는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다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는 현상을 보이죠. 그리고 좀 수익성 이거에 대한 개선 효과를 봤을 때 탱커보다는 확실히 컨테이너선이 전략이 괜찮았는데 지금은 <laughs> 따질 게 아니에요. 다 건조해야 돼요. 그래서 국내 조선업계에서 탱커라는 추가 무기가 지금 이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갖추어진다. 삼성중공업이 수주공시를 한 성과가 원래 이십 년도랑 대비했을 때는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폭이 좀 나왔죠, 성과가. 그래서 가스선, 친환경 컨테이너선 뭐 이거에 대한 이익 체력을 강화하는 이런 주, 조선업계가 확실히 전망이 괜찮아요, 진짜. 그래서 우리 이제는 여러분들도 조선주를 좀 많이 봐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삼성중공업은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무조건 매수 매도를 해야 될 종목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장, 박스권이 엄청나게 길게 가요. 진짜 한 달에 백 퍼센트 수익은 웃을 정도로 이 등락 편차가 엄청나게 괜찮아요. 이렇게 차트가 요동을 많이 치는 차트는요, 돈 벌기 가장 좋은 차트예요. 특히 기술적 분석으로 봐도 박스권 그냥 그려놓고 그냥 보세요. 올라가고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해가지고 여기 차트는 설명 못, 못 올려드리는데, 무튼간에 상승폭이 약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하면은 던지고 또 한 달 기다려요. 그리고 이 사이에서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다 보면은 이게 피벗 분석으로 하면은 우리가 확실히 제대로 볼 수 있는데, 이 피벗 분석은 제가 매번 영상으로 좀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 삼성중공업 매매방을 제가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수 매도를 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방을 만들어 놨고, 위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오픈해 둘게요. 여기에, 어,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이쪽으로 간단해요. 삼성중공업 중공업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다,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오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진짜 삼성중공업 차트는요, 두세 달이면요 이백 퍼센트 수익은 그냥 우습게 뽑을 정도로 요동이 심한 차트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주식을 함에 있어서 무조건 매수 매도, 단타, 특히 단타로 제대로 해먹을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거는 이십 년도 이전부터도 계속 왔다 갔다를 많이 했었고, 웬만하면 절대 물릴 일도 없어요. 비중 퍼센트만 잘 선택하면은 추가 매수도 같이 하면서 혹시나 하는 상황도 대비 다 가능하고, 돈을 웬만하면은 잃지 않는 차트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좀 매수 매도 하면서 두세 달 정도 하면서 어, 수익 제대로 뽑아보실 분들은 제가 카톡방 초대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삼성중공업 간단히 다섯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드리고, 그리고 카톡방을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제가 삼성중공업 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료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 비중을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우리가 안 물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등등 제가 다 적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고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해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절, 전략 자료집, 대응 전략 자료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자, 삼성중공업까지 적은 다음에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 자료라고. 삼성중공업 자료 일곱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어, 수익 많이 벌으니까 굳이 카톡방 안 들어오시고 이것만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또 아무튼 삼성중공업이 지금 생각보다 정말로 괜찮고 유조선에 대한 호가 상승이 계속 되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질 겁니다. 아이고, 말이 좀 꼬였는데 무튼간에 지금 괜찮다라고 제가 미래 수익성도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